안녕하세요. Bigbody 캠핑의 빅바디입니다. 저는 오늘은 어, 양원역에 있는 중랑 캠핑장에 백패킹을 왔습니다. 어, 저번에랑 마찬가지로 지하철 타고 어, 혼자 나왔고요. 그러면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캠핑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제 자리는 칠 다시 삼 번 위로 올라와 볼게요.
생각보다 되게 넓어요. 아, 아, 제일 위쪽이구나. 칠 번. 그쪽이 좀 조용하고 외졌다고 해서 그쪽으로 자리를 잡았고요. 물론 화장실 근처에 있는 데로 잡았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여긴 것 같아요. 오늘은 새 텐트를 갖고 왔어요. 한번 피칭해 볼게요. 아, 저는 이렇게 베이스 캠프를 쳤습니다. 오늘은 새 텐트 갖고 왔어요. 하이비 쓰리라고 피칭을 오늘 처음 해봤어요. 이렇게 앞에 전실이 있고 이렇게 한 이 인 정도 쓸 수 있는 크기예요.
자립형이어서 치는데 어렵지는 않았어요. 오늘은 특별히 새 텐트를 갖고 왔어요. 네이쳐하이크 하이비 쓰리라는 건데 어, 예전부터 사고 싶었었는데 생일 용돈 받은 걸로 구매했습니다. 어, 텐트 전실이 넓어서 굉장히, 어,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. 겨울에는 이제 밖에서 뭐 식사 같은 거 하기 너무 추우니까 전실 있는 거를 좀 보던 차에 하이비가 이제 마음에 들어서 사게 됐습니다. 옷도 일부러 맞춘 건 아닌데 <laughs> 빨간색이네요. 오늘은요, 일단 에피타이저로 어, 그때 먹었던 육회 가져왔어요. 한우 육회. 이거 진짜 맛있어가지고 또 사왔어요. 이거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추워서 굳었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먹다가 음, 텐트 안에 전실로 들어왔고요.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왜 불어먹지? 면 먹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호호 불어버렸네, 육회를. 여기 매점에는 맥주도 카스밖에 안 팔고 소주 종류가 없어서 맥주만 그냥 사왔어요. 오늘은 텐트도 빨간색, 옷도 빨간색, 음식도 빨간색이네요. 저는 지금 텐트 안에 들어왔어요. 히터 좀 켜고 어, 안에서 맥주 마시려고 합니다. 오!
지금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음, 맥주 마시고 있습니다. 텐트가 빨간색이어서 포장마차 같지 않아요? 포장마차에서 술 먹는 느낌이네요. 없는 색으로 골랐습니다. 강렬한 레드로 어, 같이 짠할게요. <laughs> 어, 오늘 하루 종일 육회만 먹었더니 좀 배가 허기져서 저녁 바로 먹도록 할게요. 좀 저녁 먹긴 이른 시간인데 삼계탕 가져왔어요. 제가 요새 몸이 좀 안 좋아서 어, 최근에 노로바이러스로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몸보신을 하려고 삼계탕을 갖고 왔습니다. 요새는 세상이 좋아져서 간편하게 음, 조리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먹도록 하겠습니다.
먹고 내려가야지.
저녁 다 먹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반이에요. 소름 끼치죠? 이 긴긴 겨울밤 맥주를 마시면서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카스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네요. 카스는 소맥할 때만 먹어봐가지고 소주도 안 팔고. 이번 주는 제가 몸이 안 좋았었으니까 노로바이러스 때문에 가볍게, 술 가볍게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
추워서 코코아 한 잔 마시려고요. 마시멜로 코코아예요. 저는 지금 잠시 코코아를 마시면서 몸을 녹이고 있습니다. 핫초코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캠핑장에서 추운 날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요. 당 충전이 되고 있어요. 앞에 텐트에서 김광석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<laughs> 같이 막 들으면서 힐링하고 있어요. 아, 너무 조용하고 외롭고, 아, 이게 솔캠의 맛이네요, 진짜. 다음 캠핑은 또 어디를 갈지가 고민이네요. 제가 이제 혼자 캠핑 갈 때는 제가 면허도 없고 차도 없어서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, 대중교통으로 어, 갈 수 있는 캠핑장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맥주 계속 먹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맥주 다섯 캔만 샀어요. 다섯 캔 다 마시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주를 다 먹어서 내일 아침 먹을 거밖에 없어서 깡맥 하겠습니다. 아, 확실히 솔캠을 오니까 이, 이 카메라, 이 카메라에 대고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카메라가 친숙해요, 이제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좋네요. 짠도 카메라에 하고.
이거 밑에 차는데? 차에서 가져왔는데?
어, 추워졌어요, 날씨가. 오늘은 핫팩 네 개 가져왔어요. 제 친한 회사 후배가 저 입 돌아가지 말라고 핫팩도 아주 강력한 핫팩을 챙겨줬습니다. 입에 대고 자래요. 오늘도 침낭 두 개, 핫팩 넣어놨고요. 오늘은 침낭 라이너도 갖고 왔어요. 얘는 저번에 불빵 나가지고 실밥 태우다가 절연 테이프 붙여놨어요. 어, 저는 이제 그만, 어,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늦은 건 아닌데 내일 굉장히 새벽같이 일어나서 아침을 즐길 생각이에요. 얘도 얼었어요. 간밤에 날씨가 굉장히 추웠었어요. 일곱 시가 됐는데도 아직 깜깜하네요.
굿모닝입니다. 저는 일어나서 음, 커피 마시고 있어요. 어, 아까는 해도 안 뜨고 어두웠는데 지금은 해가 좀 떴네요. 어, 이제 커피 마시고 어, 간단하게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생짬뽕 준비했어요. 따뜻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맥주 한 캔, 모닝 맥주 해야 되니까 한 캔 남겨놨어요. 모닝 맥주랑 짬뽕. 와, 얼었어.
아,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춥지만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. 다음 캠핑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